별이 반짝이는 밤입니다. 시 한 편 낭송해 드리겠습니다. 윌리엄 워즈워스가 쓴 수선화입니다. 영국의 낭만주의 시인 윌리엄 워즈워스가 호숫가에 핀 수선화를 아름답게 표현한 서정시입니다. 골짜기와 언덕 위로 높이 나르는 구름처럼 외로이 헤매이다 문득 한 무리를 보았네. 호숫가 나무 아래 미풍에 하늘하늘 춤추는 금빛 수선화의 무리를. 은하수에 반짝이는 별들처럼 이어져 물가 따라 끊임없이 줄지어 뻗쳐있는 수선화. 즐겁게 춤추며 고개를 까닥이는 수많은 꽃들을 잠시 바라보네. 그 곁에서 호숫물도 춤을 추었지만 반짝이는 물결은 수선화의 기쁨을 따르지 못했네. 이렇게 즐거운 무리들과 함께 시인이 어찌 흥겹지 않으리. 나는 지켜보고 또 보았지만 그 정경 내게 얼마나 보배로운지 미처 몰랐었네. 이따금 한가로이 혹은 생각에 잠겨 자리에 누워있을 때면 고독의 축복인 마음의 눈에 수선화들이 반짝이네. 그럴 때면 내 가슴 기쁨에 넘쳐 수선화와 함께 춤을 추네. 괴테의 시 그대 곁에서 들려드리겠습니다. 나 그대가 생각납니다. 태양의 미미한 빛살이 바다 위에서 일렁거리면 나 그대가 생각납니다. 달의 어렴풋한 빛이 우물 속 그림자로 출렁거리면 나 그대의 모습이 떠오릅니다. 먼 길에 먼지가 일게 되면 나 그대의 모습이 떠오릅니다. 익숙해진 좁은 길 위에서 나그네가 떨고 있으면 나 그대의 목소리를 듣고 싶습니다. 요란한 소리로 높은 파도가 밀려올 때면 나 그대의 목소리를 듣습니다. 모든 것이 숨죽인 공원을 거닐 때면 나 그대 곁에 있습니다. 아무리 멀리 떨어져 있어도 그대는 늘 내 곁에 있습니다. 태양이 가라앉고 잠시 후 별이 빛날 것입니다. 아, 그대가 저 하늘에 별일 수만 있다면. 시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새로운 시작, 김근희. 시간 너머엔 언제나 시간이 있었다. 마지막은 언제나 처음으로 돌아오고 그 처음 앞에서 우리는 희망을 가졌다. 긴 방황의 끝 새롭게 출발하는 시점에 서서 신호를 기다리는 시작 그 끝에는 찬란한 푸른 불빛이 있었다. 좋은 글, 인간적 향기가 나는 사람 들려드리겠습니다. 오동나무는 천년을 묵어도 그 속에 노래를 지니고 있고, 매화는 평생 추위와 함께 살아도 향기를 잃지 않고, 달빛은 천번 이그러져도 원래 모양은 남아있고, 버드나무 줄기는 백번 지전해도 또 새로운 가지가 난답니다.
사람도 누구나 그 사람만이 지니고 있는 마음씨가 있습니다. 없으면서도 남을 도우려고 하는 사람이 있고, 자기도 바쁘지만 순서를 양보하는 사람이 있고, 어떠한 어려움도 꿋꿋하게 이겨내는 사람도 있고, 어려울 때 보기만 해도 위로가 되는 사람도 있고, 어려움을 함께 해결해 주려는 사람도 있고, 나의 허물을 감싸주고 나의 미흡한 점을 고운 눈길로 봐주는 사람도 있고, 자기의 몸을 태워 빛을 밝히는 촛불과도 같이 상대를 배려하고 도움을 주는 사람도 있고, 인연을 깨트리지 않는 사람도 있습니다. 시 한 수 들려드리겠습니다. 너에게 쓴다 천양희. 꽃이 피었다고 너에게 쓰고, 꽃이 졌다고 너에게 쓴다. 너에게 쓴 마음이 벌써 길이 되었다. 길 위에서 신발 하나 먼저 다 달았다. 너에게 쓴 마음이 벌써 내 일생이 되었다. 마침내는 내 생 풍화되었다. 우정 지키시기 바랍니다. 사랑하기 바랍니다.